음, 필터 멋있는데 이거. 레트로 감성. 음, 레트로 감성으로 최첨단을 완성시키다. 음? 반가워요. 오늘 2019년 8월 22일. 또 새벽 1시 넘어서 이렇게 작업을 하러 나왔는데 작업하기 존나 귀찮아서 좀 잠깐 이런 거 좀 찍어보려고 하러 왔습니다. 겁나 피곤해. 어제도 밤새서 작업하고 12시? 난 12시 넘어서 잤는데 5시도 되기 전에 또 깼지 뭐야. 염따 양 말투지 뭐야. 제가 요새 좀 게임을 만들고 있거든요. 게임을 만들고 있어요. 제작에 참여를 해서. 직업이 성우인데 게임 제작이 웬 말이냐. 아무래도 제 성우 데뷔가 소사이어티 게임이다 보니까 게임 쪽하고 이렇게 연관이 아예 없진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게임을 만들게 됐는데 게임 제작자, 뭐 기획자분 찾아오셔가지고 차 한잔하고 밥 먹고 그러더라고. 잠을 못 잤어? 아, 그리고 연락도 겁나 와가지고 연락이. 아, 뭐 성우님 녹음 하나 하는데 얼마냐? 아, 샘플 좀 들어보고 싶다. 근데 씨, 뭐 맨날 툭 하면은 샘플 들어보고 싶다고 해서 뭐, 아, 야, 유튜브에도 있고 인스타에도 있고 제가 몇 개 보내드릴게요. 거기에 없는 것들도 있으니까. 예, 제 목소리나 뭐 이제 느낌, 톤 한번 보시라고 샘플을 이렇게 보내주면은 연락이 안 오는 것도 굉장히 많고. 음. 아, 그래서 피곤해가지고 면도도 이렇게 못했지 뭐야. 면도를 그냥 안 하기만 해도 이렇게 수염이 개간지로 나는. 음. 아, 이거 이렇게 이런 지금 마이크, 이어폰 마이크 이거 처음 써보는데 목소리 어떻게 들어갈지도 모르겠네. 귀찮아서 뭐 대충 한 번만 찍고 여러 번 안 찍을 거야. 음.
아, 그리고 요새 또 이제 내 전공이 또 국문학이다 보니까 고전 문학을 또 재밌게 다룰 수 있는 콘텐츠를 또 같이 또 제작을 하자고 해가지고 글을 쓰고 있어. 그래가지고 진짜 뭐 생각할 게 너무 많고 할 일도 많고 바빠 죽겠네. 너무 피곤해. 지금 너무 피곤해서 눈도 잘 못 뜰 정도로 머리가 너무 아픈데 지금 여기가 편두통이 심한데 해야 될 일이 많아가지고 밤을 또 새야 돼. 이게 스트레스가 장난 아닌데 진짜 내가 하는 일이 그래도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고 나름대로 또 이제 일이 많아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럴 때는 또 아, 나름 인정받고 있다 그런 것 같아서 또 만족감, 성취감 많이 생기고 있고. 작년엔 진짜 개 힘들었는데 일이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일이 없었는지는 짐작은 하지만은 얘기하긴 좀 그러니까. 그래도 올해부터는 일이 겁나 많이 들어와. 새벽이라서 심심하기도 하고 맥도날드에서 이렇게 커피 사가지고 또 커피도 한잔하고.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. 혼자 있어도 이렇게 별로 외롭지 않아. 음.